안녕하세요, 술미녀입니다. 오늘은 싱글 몰트 위스키계의 명품으로 불리는 맥캘란을 십이 년 sherry oak cask와 더블 cask를 마셔보면서 맥캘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맥캘란 십이 년 sherry oak cask는 European sherry cask에서 숙성했고 칠백 밀리리터에 사십 도, 맥캘란 십이 년 더블 cask는 European sherry cask와 American sherry cask 두 가지 cask를 사용해 만들었고 역시 칠백 밀리리터에 사십 도입니다. 맥캘란 병은 다른 위스키랑 다르게 병 자체가 좀 독특한데 여기 보면 V자 컷에 chevron cut이 들어가 있고 각진 모양의 병 쉐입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황금색 컬러가 들어가서 좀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한 부분이 있는데 요게 이천십팔 년부터 바뀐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천십팔 년에 바뀌면서 이 캡에도 좀 기술을 적용을 했는데 가짜 위스키가 좀 그 맥캘란이 많았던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위조 방지 그 기술이랑 그 다음에 재충전을 방지하는 그 캡슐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땄을 때 여기 부분이 항상 이렇게 틈이 생겨요. 그래서 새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오픈하지 않은 보틀은 여기에 틈이 없거든요. 근데 한번 오픈을 하고 나면 이렇게 틈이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서 아무리 제가 세게 닫으려고 해도 닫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짜 위스키를 만들지 못하게, 못하게 얘네가 좀 기술을 적용한 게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게 이천십팔 년 이후에 이 디자인으로 나왔잖아요. 이천십팔 년 전 보틀을 보여드리면 요거거든요. 이천십팔 년 전에는 여기 부분이 청동색 컬러로 되어 있고 이 어깨 부분이 좀 동글동글하고 좀 클래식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맥캘란 팬들은 올드 보틀을 어, 맛에서도 좋아하지만 실은 디자인적으로도 이 보틀을 좀 더 선호한다고 해요. 맥캘란은 천팔백이십사 년에 어, 증류소 면허를 획득했는데 여기 보면 맥캘란 라벨에 집 있잖아. 요게 이스터 엘긴스 하우스야. 근데 옛날에 이름이 맥캘란이 아니었고 엘긴스였대. 그게 지역명인 거야. 그래서 그 지역명을 쓰다가 나중에 맥캘란으로 이름을 바꿨고, 작년에 그래서 이백 주년 행사가 많았었잖아. 그래서 이백 주년 기념 보틀도 많이 나왔었고 그 빨간색 많이 봤을 거야. 그리고 증류소 자체가 많은 변화가 있었어. 맥캘란이 생산량이 한계가 있는 거야. 수요는 너무 많아지는데 그래서 공급량이 부족하니까 이천십팔 년에 증류소를 증축하게 돼. 그래서 우리가 많이 봤던 그 잔디 모양의 이렇게 언덕 모양의 호빗마을 같은 그림 많이 봤을 거야. 그게 이제 앞에서 보면 증류소인데 뒤에서 보면 약간 언덕처럼 잔디밭으로 보이잖아. 그때 증류소를 증축하게 되는데 현재 증류기가 총 서른여섯 개가 된다고 해. 그래서 현재 스피릿 뽑아내는 원액량으로는 전 세계 일 등이라고 해.
맥캘란 십이 년 sherry oak cask, double cask 한번 마셔볼게. 아, 근데 이게 맥캘란이 원래 십이 년 라인이 하나가 더 있거든? triple cask라 해서 하나가 더 있는데 예전에는 pine oak로 불렸던 게 있어. 근데 내가 없어가지고 오늘 영상에는 담지 못했거든. 편집자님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그러면 십이 년 sherry oak 한번 먹어볼게. 일단 향에서 말린 과일이랑 건포도도 있고 약간 다크 초코? 음, 되게 달달하게 향은 되게 좋아. 일단 확실히 말린 과일도 있고 맛에서도 다크 초콜릿도 있고 오크도 있고 약간 음, 쌉싸름하게 그 건초 같은 느낌도 있어. 그러니까 몰트 맛이라고 볼 것 같은데 음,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그 spicy가 있거든? sherry oak다 보니까 이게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어느 정도 aeration이 됐기 때문에 기분 좋은 그 spicy라서 막 맵다거나 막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 그 특유의 왜 우리가 얘기하는 맥향이라고 하잖아. 그게 이게 다 어우러져서 그 맛이 나는 거거든. 그래서 그 맥향은 얘 자체에서 확실히 느낄 수가 있어. 그러면 double cask 한번 마셔볼게. 십이 년은 향에서 말린 과일은 <clears throat> 별로 안 나오고 약간 그 뭐지? 얘가 시-, sherry oak보다 훨씬 그 풀 같은 거 있잖아. 건초 냄새가 더 나. 약간 오렌지 껍질? 향이 지금 많이 안 올라와서 일단 맛을 한번 먼저 볼게. 맛은 음, 일단 sherry oak보다 말린 과일은 거의 잘 안 느껴지는데 되게 달달한 꿀 같은, 오히려 얘는 더 달게 느껴져. spicy도 얘보다는 좀 낮은 느낌이고 약간 크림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 바닐라가 아주 미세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막 그렇게 세진 않아. 그냥 내 입에는 좀 크림 같은 느낌이야. 확실히 double cask가 sherry oak cask보다 어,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 sherry cask 자체가 얘는 이제 European을 썼고 얘는 European이랑 American이랑 섞였잖아. 그래서 그런가 얘가 좀 더 향신료는 좀 더 강한 편이거든. 그렇다고 해서 얘도 spicy가 없지는 않아. 그래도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야. 근데 맥켈란은 다른 위스키보다 좀 가격대가 있잖아. 그 가격이 좀 높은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 어, 특히나 맥켈란은 sherry oak를 많이 쓰잖아. 맥켈란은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cask가 위스키 품질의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위스키 만들 때 cask 관리를 되게 철저히 하고 있는데, 어, 맥켈란이 cask를 조달하고 건조시키고 sherry seasoning하고 거기에 숙성하는 것까지 정말 중요하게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 그래서 특히나 이 맥켈란의 signature인 sherry oak cask는 스페인의 헤레즈 지역에서 쉐리를 일 년 반에서 한 이 년 정도 숙성해서 가지고 와서 이제 숙성을 한다고 해. 그리고 맥켈란은 스페이사이드에서 가장 작은 증류기를 쓰고 있다고 해. 삼천구백 리터 정도 되거든. 그 스페이사이드의 글렌피딕이 작은 증류소를 쓰기도 하는데 거기도 사천오백 리터야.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찍었던 기원도 오천 리터 정도를 사용하고 있거든. 맥켈란보다 작은 증류기를 쓰는 데는 킬호만밖에 없대. 그리고 맥켈란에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철학 중 하나가 위스키를 증류할 때 보통 초류, 증류, 후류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그 증류가 위스키 원액을 만드는 그 부분이야. 그래서 초류는 보통 버리고 후류는 다시 증류를 할 때 쓰기도 하거든. 근데 다른 데에서 증류를 쓰는 그 범위가 이 맥켈란에서는 아주 좁대. 그래서 약 전체 십육 퍼센트 정도만 증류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걸 맥켈란에서는 finest cut이라고 해. 이런 몇 가지 이유로 맥켈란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데 어, 내가 생각하기에 또 하나가 맥켈란이 여러 아티스트들이라던가 아니면 고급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내놓는 에디션 제품들이 있거든. 이런 게 훨씬 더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한 예로 피터 블레이크나 발레리오 아다미 같은 유명 팝 아티스트들과 콜라보한 제품들이 옥션에서 위스키 가격의 그 세계 최고가 있잖아. 그걸 계속 갱신하고 있거든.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한 번 갱신했지. 어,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 년 숙성한 어, 발레리오 아다미랑 콜라보한 제품이 있거든. 그 보틀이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오억에 낙찰돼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위스키를 또 한 번 갱신했던 그 사건이 있었어. 이렇게 맥캘란 위스키는 단순히 마시는 술만이 아니라 약간 예술적인 작품 그리고 역사적 유산으로 좀 이렇게 평가받고 있잖아. 근데 이게 앞으로도 계속 더 심해질 것 같아. 보틀 수는 계속 희소해지니까. 십이 년 쉐리오크 다시 한번 마셔볼게. 아까랑 별로 큰 차이는 없는데 좀 더 부드러워졌어. 잔에 따라 놓으니까. 십이 년 쉐리오크는 음식하고 비교하면 이제 내가 이제 음식에, 음식이랑 먹을 때는 많이 안 먹어봤는데 보통 디저트 안주 같은 거 있잖아. 뭐 말린 과일이나 다크 초콜릿 아니면 스모크 치즈 같은 거 이런 거랑 어울리는데 굳이 우리나라 음식이나 뭐 이런 걸로 매칭을 하자고 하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그 바베큐에서 왜 이렇게 글레이즈 같은 거 이렇게 양념 시즈닝 하잖아. 그래서 달달한 좀 시즈닝 한 거? 그걸 바베큐 음식에는 좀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인도 커리 음식 있잖아. 이 향신료 스파이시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인도 커리도 어울릴 것 같고 우리나라 고춧가루 들어가고 이런 음식하고는 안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더블 cask도 다시 한번 먹어볼게. 음, 아까보다 좀 더 약간 시트러스가 올라왔거든? 아까보다 더 달달해지고 약간 감귤처럼 약간 그런 시트러스가 좀 있어. 레몬은 아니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어, 일단은 쉐리보다 좀 부드러운 편이잖아. 이것도 음, 음식하고 이렇게 보자면 안주는 아까 sherry oak랑 뭐 비슷할 것 같고, 음식하고 보자면 얘 같은 경우도 그냥 돼지갈비찜이라던가 약간 달달한 갈-, 고기 요리? 그 양념한 그런 음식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 더블 cask는 내가 음식하고는 좀 잘 먹는 편이기도 해. 스파이시나 향신료가 그렇게 세지 않다 보니까 음식이랑 먹을 때 맥켈란을 먹자고 하면 더블 cask가 훨씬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음식에 좀 영향을 많이 주지도 않고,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하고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음, 근데 얘네가 스파이시가 좀 있기 때문에 땄을 때 처음에 오픈하면 좀 매워 많이. 그래서 나도 실은 오픈하고 바로 먹는 건 안 좋아하고, 이 보틀이 이렇게 비어 있거나 아니면 공병 있잖아. 거기에다가 따고 나서 한 반병 정도 나눠 놓고 한 두 달 정도 airing을 좀 한 다음에 마시는 걸 좀 추천해. 그래야 좀 이렇게 쉐리에 약간 스파이시함이 많이 빠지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은 마시기 괜찮지만 따서 먹었을 때는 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야. 맥캘란 가격을 보면 이 sherry oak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품귀 현상으로 가격이 한 이십만 원, 막 이십만 원 이상까지 올랐었잖아. 그 가격에는 솔직히 너무 오버인 것 같고, 요즘에는 그래도 좀 안정화돼서 아마 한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면 구매하는 것 같아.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구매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보이고, 음, 더블 cask 같은 경우는 어, 마트에서 가끔 가다가 뭐 구만 구천 원, 뭐 십만 구천 원 이렇게 행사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십만 원, 십만 원 초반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인 것 같아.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면 한 병 사서 마셔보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들고 갔을 때 어디 그 모임이라던가 부모님하고 식사할 때 보틀 자체가 좀 있어 보이잖아. 이렇게 각지고 우아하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 어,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그럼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치고, 어, 오늘도 좋댓구알 부탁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봐요. 안녕.